안녕하세요, 릴리어블입니다. 오늘은 자막이 아닌 제 목소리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주 저희는 서울리빙디자인페어를 다녀왔는데요. 너무 넓고 너무 사람이 많아서 꼼꼼하게 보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혹시 못 가신 분들이 계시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왼쪽 상단에 브랜드명도 적어놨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저희는 네이버로 예매를 해서 3층 C홀로 입장했습니다. 3층 C홀 입구에는 이렇게 요거트나 와인 같은 식품 관련 부스들이 있었어요. 직접 맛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메멜트 양파 크림치즈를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서 한번 주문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비믹스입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전날에 제가 비믹스 이나피 콜라보 시계를 사고 싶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품절이었거든요. 근데 페어에 가니까 이렇게 제가 찾던 시계를 판매하고 있어서 바로 주문했습니다. 여기는 솔트레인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칫솔이랑 치약이 정말 예쁘게 생겨서 사고 싶었는데 일단 참았어요. 비바라는 브랜드의 휴지통인데 판매 예정 상품이더라고요. 색감이 이뻐서 눈길이 갔습니다. 유즈툴 컴퍼니 부스입니다. 자석으로 칫솔을 고정시키는 게 신기했어요. 뒷면은 테이프라서 아무데나 잘 붙는다고 합니다. 아직 칫솔꽂이가 없어서 살까 말까 고민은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없어서 포기했어요. 여기는 에이플럼 부스입니다. 데스크테리어 용품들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리빙 디자인 페어에서는 이렇게 디자인, 인테리어, 브랜드 관련 외국 서적들도 많이 팔고 있었어요. 정말 눈길이 가는 책이 하나 있었는데 두 권에 14만 원이 넘어서 일단 보류했습니다. 다음에 직접 매장으로 사러 가려고요.
지금까지는 손을 떼어서 버렸잖아요.
여기는 티그램 부스입니다.
그럼 이제 손에 묻으니까 손에 묻히지 말고 200번 이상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리필 교체하는 상품이에요.
아마도 찍찍이를 판매하는 브랜드 같았어요. 일반 찍찍이보다는 덜 번거롭고 디자인적으로 이쁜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캐릭터가 있는 것보다 그냥 하얀 게 더 이뻤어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집들이 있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구경은 못했습니다. 여기는 밥트라는 소품샵 같았어요. 여기는 쿠진 부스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여기는 귀여운 토스트팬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MWM seoul 부스입니다. 다 수제 식기류들이에요. 정말 귀엽죠? 저는 여기서 메타몽을 닮은 인센스 홀더를 샀습니다. 마지막쯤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 이거 진짜 되는 건가?
1537 스토어 부스입니다. 처음 듣는 브랜드였는데 다 정말 귀여워서 인스타 팔로우 해놨어요. 모헤임 부스입니다. 우디한 디자인이 특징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인센스 스틱, 가죽 공예 등 작은 소품들도 많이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좌훈기였는데 뜨뜻하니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스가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다양한 스위치, 콘센트, 컨트롤러 등 약간 미술관에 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여긴 제가 저번에 wishlist에서 소개한 보나키아 조명 브랜드 부스입니다. 저 물감이 흐르는 듯한 디자인의 조명이 정말 귀여워요. 여기는 레드클라우디 부스입니다. 다양한 소품들을 소개하는 편집샵 같았어요. 여기는 꼬떼따블 부스입니다. 수입 프랑스 가구를 판매하는 곳인데 하나같이 다 정말 제 취향이라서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 그만큼 가격은 엄청 사악한데 나중에 꼭 꼬떼따블 가구들로 꾸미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피아바 부스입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이번에 서울리빙디자인페어 가서 MWM에서 사온 인센스 홀더입니다. 제가 작년 생일에 인센스 스틱을 받았는데 홀더가 없어서 <laughs> 지금까지 사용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메타몽을 닮은 인센스 홀더가 있길래 바로 사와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 인센스를 한번 켜볼게요. 오!